네, 지난번에 제가 리치폭스 NFT 한번 소개를 드렸었는데 이번에 브이투가 나옵니다. 브이원은 현재 바닥가 이백십 클레이 정도 유지하고 있고요. minting가가 이백 언저리였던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이 정도면 나름 상당히 선방한 것 같습니다. 거래도 지금 굉장히 활발하게 그래도 잘 되고 있고요. 디스코드 들어와서 보니까 브이원 holder들 상대로 굉장히 많은 혜택을 지속적으로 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골프 관련 프로젝트였죠. 사파다오 airdrop을 했었고요. 그리고 보유 개수에 따른 airdrop을 약속대로 잘 실천을 했네요. 자, 그리고 클레이패드 키도 airdrop 했었고, 어, 슬라임팜도 airdrop을 했었네요. 어, 지금 소개드릴 게 너무 많아서 일일이 다 나열은 못하겠고요. 지금 클레이패드에서 사전 채굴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리치폭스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로드맵을 잘 이행하고 있고 holder들한테 지속적으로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자, 양이 너무 많네요. 자, 브이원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번에 나온 브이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뿌띠코인님이 정말 자세하게 소개를 해놨습니다. 심도 있는 내용은 뿌띠코인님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저는 요점 위주로 간단하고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브이투는 쓰리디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돼서 나옵니다. 브이원보다 훨씬 이쁜 것 같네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자, 브이투는 DeFi 쪽에 역점을 둔 그런 프로젝트고요. DAO to one, 그러니까 다오의 활용성을 극대화해서 holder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는 그런 프로젝트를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자, 값만 비싸고 불필요한 광고를 진행하지 않겠다는 거고, 어, 리치폭스 사단에 인플루언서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광고비를 지불하지 않고도 높은 홍보 효과를 올릴 수가 있고, 홍보비를 아낀 만큼 또 holder들한테 더 돌려주겠다 라는 거죠. 자, 그리고 수익 분배 같은 거는 빨리 지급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천천히 좀 모아서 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두 가지를 다 만족시키기 위해서 minting 끝나고 약 일주일 후에 수익의 사십오 퍼센트를 추첨으로 바로 수익 분배를 해버릴 거고요. 또 사십오 퍼센트는 복리로 수익을 쌓아가면서 월별 혹은 분기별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분배 형태는 뭐 티코인이나 유에스디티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리치폭스가 주맥스, 맥스씨, 오케이엑스, 바이비트 이렇게 거래소들하고도 파트너십을 많이 맺고 있어서 덱스 거래소, 나아가서는 중앙화 거래소까지 상장을 추진할 거고, 그리고 그렇게 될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NFT 관련 파트너십도 어마어마하죠. 빅타임, 뭐 슬라임팜, 또 솔저스, 자, 저도 여기에 들어가 있지만 코인이나 NFT 관련 인플루언서들이 이렇게 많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minting 일정입니다. 이틀에 걸쳐서 진행이 되고요. 십팔 일 오후 아홉 시에 첫 minting이 시작되는데 화이트리스트 대상, 그러니까 presale이 세 번에 걸쳐서 진행이 되고, 잘 보시면 이천 개는 백구 클레이, 삼천 개는 백십구, 그 다음 삼천 개는 백이십구. 가격이 갈수록 비싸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살 거면 빨리 사는 게 좋겠죠. 그리고 public은 백육십 클레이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whitelist가 훨씬 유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는 minting하면 바로 오픈시에 팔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십 일 자정부터 오픈시에서 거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이거는 paper hand 방지를 위해서, 그러니까 가격을 덤핑치고 튀는 사람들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고 하네요. 자, 브이투에도 역시 holder 혜택이 있는데 브이투를 다섯 개 이상 가지고 있으면 브이쓰리 whitelist가 제공이 되고, 그리고 다른 프로젝트의 whitelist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열 개 이상 소지하게 되면 free minting을 제공한다고 하는데, 이 holder 혜택은 오픈시에서 산 건 인정해주지 않고요. 반드시 minting으로 구입한 엔에프티만 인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열다섯 개 이상 holding하시면 special 엔에프티를 airdrop 해준다고 합니다. 리스크 관리는 선물에서 쓰는 방법인데 일배 숏 hedging으로 원금 관리에 들어갈 거고요. 만에 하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 buyback까지 진행해서 원금 보장은 물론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도록 한다고 합니다. 자, DeFi 시스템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holder들과 이익을 공유하는 프로젝트인데, 그 외에도 다양하게 파트너십과 프로젝트 간 교류로 추가적인 airdrop도 지속적으로 되고 있고요. 브이원에서 약속했던 로드맵을 아주 충실하게 이행하고 있는 점은 이번에 나올 브이투 뿐만이 아니라 브이쓰리, 브이포도 기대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리치폭스에서 구독자용 airdrop과 whitelist를 지원을 해줬기 때문에 제가 구글 폼을 통해서 추첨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리치폭스 NFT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